비나이다 비나이다 심연의 소원의 항아리. 어제 6개 깠는데 전설룬 2개 떴거든요. 9개는 3개 뜰만하지. 3, 2, 1 하나만! 아, 이제 나 잘한다고 호언장담했거든요? 부캐라고? 실수하면 나락이다. 매우 어려움이거든요. 지금 전투력 17,000. 눈치 살 보이지만 새로 오신 분은 전투력이 2만 검술사시네. 파장이 18,000이고 18,000이 파티기 짜는 게 맞지? 뿔피리 쓰는 게 맞지? 들어가자. 먹으러 가보자. 아, 부끄럽게 여기 준비 완료 누를 때 자꾸 전투력 나와. 매우 어려움 중 집중 좀. 딱 F3 위험할 때 F3 전체 광역 스킬 쓰면 F3 눌러서 피해야 된다. 점프야. 손가락 삐. 어어? 미친놈아! 아니 뭐지? 야, 이렇게 거리를 줬는데 죽는다고? 뭐가 브레이크가 잘 끊겨서 그런지 그 전멸기 안 쓰는데요? 잘 끊었나봐 뭐를. 아다리가 한 번을 안 쓰네? 그래서 200원 주고 피해 감소 물약 샀는데? 완벽하다. 이 형들 다 부캐 아니야? 왜 이렇게 다 잘해? 어때요? 시간 괜찮을 것 같지 않아? 널널한 것 같은데? 4분에 60줄. 또 나야? 오케이. 어! Shit fuck! 뭐야, 한 방에 갔어. 아, 뭔가 아픈 거 들어올 것 같아서 충격 그 완화 물약 먹으려고 손가락 올려놨는데. 에너지 파! 이게 암살자인가? 그 나올 때 나한테 박 찍더라고 멀리서. 그때 F3 이거 먹을 준비했다. 마우스 올려놔야겠다 그냥. 애들 소환되면은 아마 내 머리 위에 징 찍힐 거거든요? 한 판에 한 번씩만 죽자. 피해 감소 물약 먹어주고. 이거 봐, 이 새끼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바로 캐치했지? 들어와 들어와 이것들아 들어와. 올인 녹여버리고 마지막 피날레 파! 막타. 그래, 한 보스 하나당 한 번씩만 죽는 걸로. 부활권 3개가 무료잖아요. 하루에 3번 무료. 아, 이번 주에 마지막 보스. 얘가 조심해야 될. 얘 붙어서 때려야 되는데 얘는? 안 그러면 에너지판 맞는데? 붙어서 딜하다가 뺄 때 빼줘야겠다. 같이.
아이씨, 저것 때문에 멀리서 딜하면은 좀 지랄 맞아. 아, 이거 봐, 이거 봐. 아, 붙을게요, 붙을게요. 나이스! 깔끔했다. 후. 와우, 와우. 자, 일단은 무기는 마지막에 깎게요. 항아리보다도 마지막에. 왜냐? 대검이 필요할 수도 있어, 내가. 일단은 방어구 먼저. 제발 좋은 것 좀, 좋은 전설 좀. 나한테 맞는 전설. 나한테 맞는 전설. 이상한 전설 말고. 첫 번에 한 번에 바로 후려 팍 쳐줘야 싸대기를 확 갈겨줘야 되는데. 아. 그래야 전설 뜰 확률이 있는데. 빠생! 빠! 빠! 아씨. 에픽이라도 하나 주던가. 빠생. 아나. 아, 방어구 꽝이요. 아, 장면 넘기기 한번 할걸. 장면 넘기기 한번 해볼걸 그랬다. 그 다음에 장신구. 장신구 바로 처음에 장면 넘기기 할게. 어제 장면 넘기기 했는데 바로 전설 악스 나왔잖아요. 핫! 까비. 뭐야? 공수? 하나 하나! 호들갑 떨어서 안 주네. 에이씨, 3개? 따다닥! 아, 오케이. 이거는 옮기기용으로 괜찮겠다. 오, 좋아. 좋긴 뭐가 좋아. 아, 진짜 에픽도 안 떠. 비나이다 비나이다. 심연의 송원의 항아리. 어제 6개 깠는데 전설룬 2개 떴거든요. 9개는 3개 뜰만하지. 3, 2, 1. 하나만! 엠블럼 전설룬! 엠블럼! 엠블럼! 미쳤다! 와! 아, 본캐로 옮기고 싶다! 씨. 아, 이걸로 갈아타? 본캐를? 야, 이 미친 추캐릭 보여요, 여러분? 오른쪽에? 어비스 하루만에 먹은, 어비스 입문부터 매우 어려움까지 먹은 룬 전설룬 5개. <gasps> 야, 이게 본캐 해야겠는데요? 미쳤는데요?